안녕하세요. 이거는 브렐라레 마카롱이라고 딸이 지에스 이십오에서 나오는 건가 봐요. 그래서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달아서 별로 이렇게 한동안 단 거에 이렇게 그랬었는데 딸이 이렇게 찍어보라고 해서 한번 뚜껑 열어볼게요. 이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. 여기에 이렇게 돼 있네요. 설탕 많겠는데 한 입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는데 달아요. 마카롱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에스 이십오 가면은 요 브렐레 마카롱 파니까는요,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. 달짝지근하고 볶기 맛도 나고 달고나 맛도 나고 맛이 괜찮네요. 달달한 거 원하시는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. 고맙습니다.